와, 감이네요. 요거 잘 봐요. 감 잡았어요. <laughs> 마리아, 마리아, 냐, 아, 아.
뭐 보고 그래?
뭐가 있을까요? 햇빛. 우리 마리.
이 시간대 바빠.
<laughs> 마리야, 아빠가 유튜브에서 재미난 거 봤어. 우리 재미난 거로 가자. 자, 너무 큰가? 큰 거, 작은 거. 우리 아이들은, 어? 우리 가리 들어갔다!
진짜?
예. 좀 큰 거에 들어갔어요.
와, 신기하네. 신기하네. 오늘
짜잔! 아, 이래. 하여튼 우리 애들은 좀 특이해요, 이게. 다른 냥이들은 배 만지는 거 싫어한다는데 너희 다 좋아하고. 우리 봄이, 우리 마리도 이게 뭘까 싶으면서 접근하는데요. 이야, 그 밖에 나가가지고 앉아있으면 어쩌노? 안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는데요. 이래서 다른 유튜버들을 보고 궁금해가지고 하면 안 돼. 우리 애들은 항상 반대로 해요, 여기. <laughs> 뭐라도 하면 반대로 해, 이것들은.
들어갔어요.
다 관심이 없어요. 안 돼! 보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벽지 긁으면 안 돼.
그럼 아까 가리가 들어간 건 뭐야?
그러게요.
산에 관심 가지는데?
들어가긴 들어갔네.
여름이만.
응, 봄이 들어갔다.
<laughs>
<laughs> 꼬린!
1등이에요?
응.
나를 찬양하라 이거예요? <laughs>
가을이 들어갔고 봄이 들어갔고 일단 들어가긴 들어갔네.
봄이는 완전히 들어갔지. 너 봤다.
빛만 보면 저래. 쟤는 오후 시간이 바빠 항상. 지털이 안 나. 이제 떠난 게 너무 웃겨.
관심 끝이에요. 여름아.
안 돼, 안 돼. 더 이상 안 돼.
또 이렇게
어머, 스크래치 하나 더 사놨잖아.
너 빨 받아야지. 이거 만들어놨더만 놀라고.
아빠 다시 철거.
왜 철거요 여기? 돈을 지금 거금 1,000원이나 들여가지고 지금 바닥 발라놓은 게. 야, 너 좀 관심 좀 가져봐라. <laughs> 마리는 엉뚱한 데 가지고.
동수복원.
네, 동수야? 야, 너 테이프에 관심 좀 가져봐. 아빠 입장도 좀 생각해줘. 아이고, 우리 애들은 영 관심이 없어요. 먹는 거하고 자는 거 말고는 관심이 없어요. 나무가 먹혀요?
네, 다 뽑아놔봤어.
이것들이요? 오히려 이렇게 나무에 관심이 많네. 아이고, 양이 콘텐츠는 이렇게 딱 생각하고 하는 분들 참 대단해요.
응. 응.
우린 생각한 대로 안 되는데요. <laughs> 그냥 일상 찍는 게 <laughs> 제일 나은가 봐요. 가을아, 자, 마법진이다. 너라도 좀 해봐.
자, 다시 올리자.
고마워, 가을아. 너 혼자만이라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니까.
끝까지 지키고 있네.
예. 아니다, 아니다, 조지다. <laughs> 가을도 지금 까네. 바닥에 쓸데없는 짓 했다고 지금. <laughs>